오늘은 방금 전에 읽은 말씀으로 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전도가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도가 정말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그럼 옛날엔 됐나요? 선배들의 말씀에 따르면은 옛날에는 전도가 잘 됐다고 합니다. 교회를 세우기만 하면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러면 정말 교회가 전도가 안 되는 것일까요? 됩니다. 사람의 힘으로 안 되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에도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끝에 보면 무슨 말이 있냐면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다른 데서 찾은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찾았습니다. 여러분, 됩니다. 성경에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앞으로는 안 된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그런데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성경 되리라 앞부분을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첫 번째로 되기 위해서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셔야 됩니다. 아멘? 성령이 임하시지도 않는데 되는 법은 없습니다. 그 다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다음에 너희가 성령의 권능을 받고, 성령의 권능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을 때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도 제 힘으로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권능을 받아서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다가 은혜 받으시고, 말씀을 듣다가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시고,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은 되리라고 했는데 이 되리라 하는 것의 우선권은 하나님에게 있음을 아셔야 됩니다. 우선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느 때나 가능한 것이 절대 아니지요. 그래서 우리의 힘만으로 전도할 때는 안 되지만 하나님이 나의 곁에서 도와주실 때, 성령의 감동을 받을 때는 이 다른 사람이 다 안 된다 그래도 전도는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아침에 요즘 출애굽기 말씀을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출애굽기를 읽다가 눈이 번쩍 뜨는 부분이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많아지니까 애굽의 왕 바로가 이렇게 많아지다가는 저들이 다른 사람, 다른 나라와 연합하면 우리가 저들의 침략을 받아서 망할까 하노라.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 갓 태어난 아이들은 모두 죽여라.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여러분, 이 왕의 명령이 얼마나 지엄합니까? 그대로 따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살려면. 그런데 성경을 그 뒷부분을 읽다 보니까 어떤 말이 나오냐면 산파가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그 이스라엘의 아이들을 죽이지 않았다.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 뒤에 또 어떤 부분이 있느냐? 하나님께서 산파에게 축복하심으로 그들이 바로 왕의 말을 따르지 않았던 거예요. 바로 왕이면 세상의 왕인데 그 왕보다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걸 산파들이 알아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을 하실 때 이렇게 하십니다. 되게 하십니다. 축복하여 주십니다. 따르는 자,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반드시 되게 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할 일이 전혀 없단 말입니까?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하시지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 성령을 저희에게 주시옵소서. 저희가 성령 받기를 원하나이다. 이 부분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주실 때, 아, 내가 구했더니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셨구나. 이렇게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요한은 물세례를 주었지만 요한은 물세례밖에 몰라요. 물로 세례를 베풀어서 그것도 큰 역사가 일어났는데 죄를 회개하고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구원받는 역사가 있었는데 예수님은 요한의 물세례보다 더 앞서서 성령 세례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은 물세례를 받았으면 하나님, 내가 성령 세례를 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우리의 삶 가운데 걸어갈 때마다 많은 부분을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모조리 다 도망갔어요. 그런데 성령을 받고 나서는 도망가지 않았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기다려라. 너희는 기다려서 성령이 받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들어가가지고 간절히 기도했더니 이 마가의 다락방 부근에 모여있던 120명 성도, 120문도라고 합니다. 120명 성도에게 성령이 한꺼번에 내려서 큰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전심전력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셨고, 그리고 잡히는 게 두려워서 도망갔던 이 사람들이 성령을 충만히 받자 전도를 하게 되었던 것이에요. 전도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가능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모두 하나님의 능력을 크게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요한복음 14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나님이 얼마나 큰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냐면 주님이 하시는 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권능을 받고 성령의 은총을 받으면 주님이 하시지 못한 일도 우리로 하여금 한다고 하셨어요. 주님은 하늘나라로 일찍 가셨잖아요. 할 일이 너무도 많이 있으시잖아요. 주님이 손이 미치지 않는 것이 너무도 많이 있잖아요. 이 일을 우리가 감당하는 거예요. 우리가 능력이 많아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함께 해주시면 주님이 미처 가시지 못한 곳에 우리가 가서 위로하고 우리가 가서 하나님의 능력을 전한다. 이 말씀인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동선수들이 뛰다가 지치면은 그 다음날 경기를 위해서 링거를 맞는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링거 투혼이라고 그러죠. 링거를 맞고 경기에 임한다. 그러면 다시 또 아주 생생하게 그 다음날 전에 내가 언제 이렇게 피곤했냐 하는 식으로 또 열심히 뛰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지치고 세상에 찌든 영혼들은 링거를 맞아야 되는데 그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않으면 이 세상을 정말 힘있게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령 충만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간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성령이 계신데도 전도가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이 세상은 성령이 함께 하시는 무대이기도 하지만 또 마귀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성령과 함께 마귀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마귀와의 영적 전쟁을 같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마귀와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제가 강동수정교회에서 목회하기 전에, 이곳으로 이사 오기 전에 살던 아파트에 저희 집 그 9층에 무당 아주머니 딸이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는 무당 아주머니 딸인지 몰랐어요. 사람을 보면 인사도 참 잘해요. 얼굴도 환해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은 뭔지 이렇게 얼굴이 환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 아주머니가 그런 환경에 사는 것을 제가 몰랐어요. 근데 저녁에 자다 보니까 저는 좀 소리에 좀 민감하거든요. 누워서 이렇게 눈을 감으면 밤 한 12시, 1시 지나서 한 2시쯤 되면 둥둥둥둥둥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둥둥둥둥둥. 아마 우리 집 식구 아무도 모를지도 몰라요. 둥둥둥둥둥. 이게 뭐냐면 처음에는 저게 무슨 소리지? 나중에 가만히 들어보니까 북 치는 소리였어요. 둥둥둥둥 둥둥. 아, 그래서 저 사람 이게 누가 북 치는 소리인가 했더니 그 아주머니가 북을 치는 소리였어요. 그 어머니가 무당이었으니까 여기 와가지고 같이 둥둥둥둥 이렇게 소리를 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아침에 나가다가 이분을 만나면 전에는 인사하다가 이번에 이걸 알고 나서는 이렇게 인사를 했지만 이사가게 하소서. 주여 이사가게 하소서. 인상 쓰면서 안 하고 얼굴을 환하게 웃으면서 그분을 향해서 주여 이사가게 하소서. <laughs> 이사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아, 이사 갔어요. 주여 감사합니다. 이사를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그분을 이사 보내고 나서 저도 일로 이사 왔습니다. 저는 목회하기 위해서 이사 왔고 그분은 그곳에서 하나님이 내보내주셨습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이곳으로 이사 왔더니 제 집에 다시 그 다음번에 들어오시는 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여기는 목사님이 사시는 집이니까 사시던 집이니까 얼른 들어와야 되겠다고. 그리고 거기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이 사시는 집이라 얼른 들어옵니까? 기도 많이 하는 집에는 하나님이 넉넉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기도 많이 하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말미암아 우리 교회 들어오는 분들이 아, 이거는 기도하는 집이구나. 역시 여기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야. 성령이 충만한 집이야. 이렇게 느낄 정도로 열심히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사람들이 얼마나 약한지 몰라요. 목사가 살던 집이라고 터가 좋다고 여기 가야 되겠다고. 터가 좋은 것이 아니라 성령이 살아계시고 성령이 함께 계신 걸 붙잡아야 여러분 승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부르짖지 않으면 아무리 터가 좋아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의 영혼은 마귀에게 속해 있습니다. 제가 금요일 제자훈련을 하면서 그 제자훈련 책을 보니까 이동원 목사님께서 어떤 분에게 예수 믿으라고 전도를 했대요. 그랬더니 이분이 예수 믿으면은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더래요. 아유, 그렇죠. 예수 믿으면 죄를 지으면 안 되죠. 그랬더니 이분이 저는 죄 짓는 게 즐거워요. 그래서 저는 예수 믿으면 여기서 벗어나고 이걸 놓기가 싫어요. 그래서 다음에 믿겠습니다. 아, 이러더래요. 여러분, 죄 짓는 게 즐거운 것보다 예수 믿는 게 더 즐거우셔야 됩니다. 어떤 분이 목사님은 무슨 즐거움으로 사세요? 이것도 뭐 술도 못 하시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는데 이것도 못 하시고 무슨 즐거움으로 사세요? 저는 성령 충만한 즐거움으로 삽니다. 그 맛은 못 보셨죠? 새술에 취한 맛은 못 보셨죠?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십니다. 믿으셔서 이 기쁨을 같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전도를 하려고 하면 반드시 마귀의 방해가 있습니다. 전도를 하면은 평상시 잘해주던 사람도 갑자기 방해하게 됩니다. 제가 학교에서 근무할 때 제가 처음 학교에 이제 부임을 하게 됐어요. 전도사로, 어린 나이에 전도사로 부임을 했으니 얼마나 전도하고 싶겠습니까? 그냥 학교를 휘집고 다니면서 애들도 전도하고 선생님도 전도하고 예수 믿으라고 정말 겁없이 전도한 때가 있었어요. 어느 날 소풍을 학교에서 갔어요. 선생님들과 다 함께 가셔서 선생님들이 소풍 가갖고 학생들이 바리바리 싸갖고 온 거 잡수시는데 술도 많이 갖고 왔더라고요. 막 잡수시더니 그 중에 한 교무주임 선생님께서 술이 잔뜩 취하셨어요. 저쪽에 혼자 가 계신 거예요. 제 마음속에 전도하고 싶은 열정이 생겼어요. 아, 여러분 전도하려고 하더라도 술 취한 사람한테 가서 하지 마십시오. <laughs> 제가 가서 술 취한 사람한테 전도를 했어요. 교무주임 선생님한테. 아, 저분을 전도하면 예수 안 믿는데 저분을 전도하면 내가 앞으로 사역하는데 큰 힘이 되겠다. 저분을 전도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가서 예수의 복음을 전했어요.
전엔 저한테 잘해주셨어요. 아, 그런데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그 순간부터 돌변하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느냐? 감히 조물하기 전도사가 교무주임, 다 교무주임은 다음에 교감 될 사람이에요. 다음에 교장 될 사람이에요. 감히 교무주임한테 예수를 믿으라 그래? 내가 여태까지 많은 교목님을 모셔봤는데 나이 든 교목님 중에 나한테 예수 믿으라고 교회 나가라고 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 주여. 그런데 조물하기 전도사가 예수를 믿으라고 나한테 권해? 나는 당신과 같은 사람을 이제 상대 안 해. 술 취해서 하시는 말씀인 줄 알았어요. 아, 술 깨서도 계속되더라고요. 정말 상대를 안 하는 건 둘째치고 조금만 잘못해도 지적이 들어가는 거예요. 윗사람이 지적하려고 하면 한이 없잖아요. 막 그냥 나를 어렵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무지무지 얼마 동안 고생했느냐? 10년 동안 고생을 했어요. 10년 동안. <laughs> 어느 날 10년 후에 제가 휴게실에 잠깐 피곤해서 휴게실에 갔어요. 그랬더니 거기 교무주임님이 혼자서 이렇게 앉아 계시는 거예요. 눈을 감고. 들어가다 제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아, 때는 이때니까 또 전도해야 되겠다. 그랬을까요? 빨리 도망 나오자. <laughs> 그래서 얼굴도 마주치지 않고 빨리 도망을 나오는데 전도사님 살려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주여, 어떡합니까? 뒤돌아봤더니 아, 이 교무주임 선생님 눈을 꼭 감고 계세요. 교무주임 선생님 입을 꼭 닫고 계세요. 교무주임 선생님이 얘기하신 게 아니에요. 제 마음속에 울리는 그분의 영혼의 외침이었어요. 전도사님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려달라고 저만 듣는데 가서 얘기했다가 또 봉변당하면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성령님이 제 마음속에 들어가 봐라. 그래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예수에 대해서 또 한 번 전했어요. 아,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분이 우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10년 전에 전도사님이 나한테 예수 믿으라고 하셨을 때 그때 믿었어야 됐었는데, 그때 믿었어야 됐었는데, 내가 그때 세상 즐기는 것이 너무 좋아서 내가 그때 믿지 않았어요, 전도사님. 그래서 지금 사람들은 모르지만 나는 온갖 병을 이 술로 인해서 다 지금 당하고 있어요. 제가 당뇨가 와서 너무너무 심해서 학교를 그만두라고 의사가 이야기를 했어요. 전 너무너무 외로워요.
그래서 제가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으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그 나라는 병들지도 않고 그 나라는 기쁨이 넘치는 나라며 온갖 아름다운 것으로 가득 찬 나라가 그 나라입니다. 사람은 다 나이 들면 병들지만 우리는 그 나라를 사모하면 살면 우리의 몸은 병들었지만 우리의 영혼은 강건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나라에 갈 수가 있습니다. 믿으십시오. 제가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성령님이 주시는 힘이에요. 전했더니 이분이 예수를 그 자리에서 영접을 하셨습니다. 아멘! 제가 하나님 나라 가면 칭찬 많이 받을 거예요. 여러 사람 제가 전도했거든요. 전도에 불이 붙어서 전도하고 싶어서 막 여기저기 뛰어다녔거든요. 하나님이 그분을 전도하시는데 그분이 그래서 할렐루야 교회를 다니기, 분당에 있는 할렐루야 교회를 다니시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지금은 그분이 천국에 계세요. 천국에서 우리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중보기도 없이는 전도의 열매가 절대로 맺어질 수가 없습니다. 전도는 영적 전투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전도 대상자가 결정이 되었다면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제가 우리 성도들에게 여기 청춘다방 전도 대상자 만들어놨어요. 여기 밑에 또 홍스커피, 우리 커피 파는 아가씨 전도 대상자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외 전도 대상자 저 만나김밥 전도 대상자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가셔서 우리들의 입술을 통해서 가셔서 전도할 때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면 준비한 영혼을 반드시 만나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보통 전도할 때 한 명을 전도하겠다고 전도 대상 한 명이 한 명을 전도하자 이런 말을 하잖아요. 우리 교회는 1년에 꼭 한 명을 데리고 옵시다. 이게 표로는 좋은 표 같지만 절대 좋은 표가 아닙니다. 제가 전도 대상을 홍수 커피, 그 다음에 만나김밥, 그 다음에 청춘다방, 여기 키즈카페 다 하나씩 하나씩 정해놓은 것은 여기 안 되면 이쪽을, 여기 안 되면 이쪽을 하라는 거예요. 만약에 한 명만 정해놓고 거기 안 되면 거기에 머물러 갖고 다른 데는 전도할 생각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한 명이 10명의 전도 목표를 세우고 100명의 전도 목표를 세우고 전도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능히 다하게 도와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부평에 있는 그 주한장로교회는 안강자 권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그 안강자 권사님 한 분이 10,000명을 1년에 전도했어요. 10,000명. 세상에. 한 명도 전도 못하는데 10,000명을 전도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에게 은혜 잡혀서 사로잡히면은 한 명도 전도하지 못하던 분이 10,000명도 전도할 수 있게 됩니다. 아멘. 전도는 어려운 것이라는 편견을 깨버리세요. 전도는 쉬운 것입니다. 전도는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을 주께로 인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도는 생활의 모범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정말 그래서 힘들다고 해요. 아무리 유능한 그 전도자라 할지라도, 아무리 유능한 설교자라 할지라도 생활이 뒤따르지 않으면은 절대로 효과가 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도자는 생활에 모범이 필요합니다. 저는 유년 시절 농촌에서 10살까지 자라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농촌이 어떻습니까? 뭐 휴지 모으는 곳이 따로 있습니까? 화장실이 따로 있습니까? 뭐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까? 아무데나 가다 휴지 버리고, 아무데나 가다 소변 마려면 소변 넣고 대변 넣고, 그리고 풀로 닦고, 이게 어렸을 때 일입니다. 여러분. 여기 농촌에서 자라나신 분은 아실 줄 압니다. 미국에서 공부할 때 낭패를 본 적이 있어요. 갑자기 차를 타고 가는데 소변이 마려운 거예요. 제가 공부하던 곳은 애슈랜드 오하이오주였는데 거기 시골 마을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옛 생각이 나가지고 소변을 보려고 하는데 없던 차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안 가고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소변을 놓다가 고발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다 눈치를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제가 소변을 누르려고 포즈를 잡았다가 아래 내려갔던 손을 위로 올려가지고 이쪽으로도 순간적으로 기지개를 폈어요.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소변 놓는 게 아닌가 보네. 그리고 떠났어요. 그래서 차 떠난 걸 이렇게 이렇게 보고 얼른 소변을 놓고 소변을 놨어요. 결국에는 놓고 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깨달은 거예요. 생활의 모범을 보이기가 참 힘들구나. 특히 가족을 전도해야 되는데 사실은 가족은 가장 전도하기가 쉬운 게 가족이에요. 왜? 생활의 모범만을 보이면 가장 전도하기 쉬운 거예요. 그런데 생활의 모범이 안 되니까 아이, 우리 아빠처럼 우리 엄마처럼 살려면 나는 안 믿어 하는 것이에요.
가족에게 즐거운 좋은 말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가족에게 24시간 예수의 모습으로 보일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야 저절로 믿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언어가 사랑의 언어, 긍정의 언어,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사랑의 언어, 긍정의 언어로 우리 생활을 바꾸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애가 공부하다가, 수험생이 공부하다가 늦게 집에 들어왔어요. 아, 애가 막 피곤해 보이고 막 짜증스러워 보여요. 그때 엄마가 뭐라고 얘기해야 되겠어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성령 안 받은 사람은 예전에 이렇게 얘기했을 거예요. 남들 하는데 뭐 그렇게 너만 하냐? 너만 힘들어? 그럼 애가 에이! 그리고 들어가요. 근데 성령 받은 사람은 언어를 바꾸는 거예요. 많이 힘들지 내려가는 거예요. 왜 많이 힘들어? 이게 아니라 많이 힘들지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가 아니요, 견딜만 해요. 그럼 거기서 끝내지 말고 엄마가 과일 준비했다 먹고 들어가라 그러면 이 아이가 피곤한 얼굴로 들어오더라도 이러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 믿으라 말하지 않아도 아, 우리 엄마가 저렇게 달라졌네. 우리 엄마가 어떻게 저렇게 달라졌지? 교회 나가더니 달라지셨어. 내가 예수 믿어야 되겠다. 교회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달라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여기 여러분의 생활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으로 모범을 보여주면 전도가 됩니다. 여러분은 옮겨다니는 하나님의 대사입니다. 여러분, 세상 일이 너무나 힘들죠. 안 되는 것 투성이에요. 안 되는 것, 전도뿐만입니까? 모든 것이 안 되는 것 투성이에요. 그런데 성경 말씀을 이때 기억하시기 바래요. 너희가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되는 것이에요. 안 되는 것 투성이지만 되는 것도 있는 것이에요. 성령의 권능을 받으면, 주님의 은혜를 받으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 안 된다고 생각할 때 성령께 간구하십시오. 안 된다고 생각할 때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안 된다고 생각할 때 기도했느냐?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성령이 함께 하시면 됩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면 감당할 수 있습니다. 아멘. 제가 얼마 전에 보낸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바람이 불지 않으면 노를 저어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바람이 불지 않으면 노를 저어라. 우리가 사시사철 바람이 불 때가 어디 있습니까? 바람이 안 불 때도 있고, 그래서 정말 배를 탔는데 배가 앞으로 나가지 못할 때도 많이 있는 것이에요. 그럴 때는 어떤 때는 내 힘도 잃어서 노도 못 젓는 때가 있어요. 성령의 능력을 간구하십시오. 주님, 내가 앞으로 나가야 되겠는데 아무도 도와주는 자가 없습니다. 바람도 불지 않습니다. 내 의지도 다 떨어졌습니다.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할 때 성령이 여러분에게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바람이 불지 않을 때 여러분의 힘으로 노를 저어서 나아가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곳까지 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